그 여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항상 그쪽에 얘기하는 게 평등 평등 하잖아요. 근데 평등이 안 되고 소외를 당하는 것 같아.
공정하고.
그래가지고 남편들이 그 가정을 지키고 우리들이 부인들이 남편들이 수발 병수발하고 그렇게 다 했는데 나라에서 기초수급자도 어려운 사람 해가지고 생활을 하게 기본 생활을 하게 하잖아요. 근데 남편들이 월남까지 가서 나라의 명령을 받고 가서 병 걸려 왔는데 그 유공자라는 허울 좋은 그 종이 쪽지 하나 주고 했죠.
뭔지 모르니까.
빚도 지고 했는데 이거를
그때는. 예.
그럼요.
정부에서 책임을 안 지고 지금 이거 방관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진짜 신천, 신촌 세브란스 병원 같은 데는요, 한 육 개월만 있으면 집 한 채 나가요.
지금 그럼 날라갔지.
얼마나 그게 비싼 줄 알아요?
음.
병원 빚값이.
우리 그 전에
예, 그래서 그 고통 생각하면은 정말 국가는 이거 너무 냉정한 거야. 이거는 진짜 잘못되고 국회의원들이 뭐 하고 대통령도 뭐 하는지 도대체 난 알 수가 없어. 난 진짜 원망스럽고, 아니 도대체 착출로 그냥 어 자기네 필요해가지고 오라 그래가지고 월남 가서 어 그냥 그 전투하다가 고엽제 마셔가지고 어 귀국해가지고 어 결혼 안 하고 되나 또 결혼해래 이 세까지.
세금 우리가 낸 세금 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살잖아.
난 뭘 걱정하느냐. 미망인들이 이러다 굶어 죽거나 쓰러지거나 자살했을 때 이게 세계적인 여론을 탔다고 그래봐요. 어느 나라고 그 나라가 보훈 문제가 형평성을 잃었을 때 그 나라는 전 세계 어디 가서도 대통령이 얼굴을 못 듭니다. 그리고 그 나라 국민들이 애국심이 없어져 버려요. 누가 전쟁터가 총 쏴? 도망가지. 이걸 그 무척 깊이 생각해보면 무척 큰 문제입니다, 이게.
봉급을 나라에서 썼잖아요. 십 퍼센트밖에 안 주고 나라에서 구십 퍼센트를 다 이 산업 발전에 다 썼잖아.
주던 거를. 응.
고속도로 놓고 막 하는데. 근데 그거를 이제 잘 사는 나라가 됐으니까 의무적으로 그걸 해서 줘야 돼, 나라에서. 그런데 다 나라에서 그 돈을 썼으니까 그것도 안 준 것도 응, 화가 나는 일인데 지금 남편 돌아가시자 돈 없다는 이유로 인해서 그달서부터 그 받던 것도 돌아가셨는데 무슨 이유가 필요해요. 후유증이나 후유증이나 똑같으지. 다 돌아가셨는데 그 사람 후유증 사람들이 살아서 멀쩡하게 돈 받고 사는 사람이 많은데.
그러니까 전쟁을 통해 가지고 그 고엽제가 온 거, 생긴 거잖아요.
예, 생긴 거죠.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치료비가 들었는데 그거를 국가에서 안 해주고 가정에서 그거를 다 책임을 지고,
그럼요.
어, 우리가 다
예,
그때는 뭐가 뭔지
했죠.
했죠.
모르니까.
빚도 지고 했는데 이거를
그때는 예.
그럼요.
정부에서 책임을 안 지고 지금 이거 방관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예.
그렇죠.
진짜 신촌, 신촌 세브란스 병원 같은 데는요, 한 육 개월만 있으면 집 한 채 나가요.
지금 그럼 날라갔지.
얼마나 그게 비싼 줄 알아요?
음.
병원비 값이.
우리 그 전에
예, 그래서 그 고통 생각하면은 정말 국가는 이거 너무 냉정한 거야. 이거는 진짜 잘못되고 국회의원들이 뭐 하고 대통령도 뭐 하는지 도대체 나는 알 수가 없어. 나는 진짜 원망스럽고, 아니 도대체 착출로 그냥 어 자기네 필요해가지고 오라 그래가지고 월남 가서 어 그냥 그거 전투하다가 고엽제 마셔가지고 어 귀국해가지고 어 결혼 안 하고 되나 또 결혼해내 이 세까지.
세금 우리가 낸 세금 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살잖아.
나는 부부라는 거는 하늘 하시에 못 가. 근데 자식 이 세, 이 세는 나는요, 우리 애들 아빠는 이, 이천 년대 돌아가셨어. 그러면은 한 십 년 있다가 정말 내가 이제 스물하나에 결혼해가지고 몇 년 살다가 이렇게 남편 보내고 또 얼마 있다가 우리 큰애 시집가고 얼마 있다가 오 년 있다가 가는 거라. 신촌 세브란스에서 내가 숨 넘어가면 내한테 뭔 소리까지 하는 것까지 내가 다 그거를 내가 봤네. 정말 피가 거꾸로 섰죠. 근데 이 시체가 누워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 사부, 사돈이 뭐라 한자면은 우리 딸내미 이름이 이슬이야. 이슬이가 병 들어왔다. 이제 월남 갔다 와서 고엽제 맞대서 병 들어왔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사돈 말씀을 어떻게 그렇게 하십니까? 이슬이가 지금 시체가 지금 영아실에 있습니다. 시체가 벌떡 일어나겠네 내가. 어? 이건 아닙니다. 살살 긁티라도 이건 아니다. 너무 불쌍하지 않느냐 이거야. 세상에 세상에 짧은 그 인생을 살았지만 제주도부터 전국에 다 꽃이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요. 그러면 딴 사람들이 이래 쳐다보더만 젊은 애가 이래 사진이 걸렸으니까 세상에 저 이 젊은 애가 갔다고 딴 사람들이 그냥 그 차리 보고 눈물을 뚝뚝 흘려.
그럼.
위에서 장관이 누가 돌아가셨어. 근데 거긴 안 가고 우리 집 거기 사람이 많으니까 말도 못하게 왔지. 근데 이세를 내가 이렇게 보내고 정말 내가 진짜 살기 싫어서 그냥 자살하고 싶었어. 나. 남편 보내고 좀 있다가 또 우리 큰애 말기암으로 보내고 이래서 내가 우리 옥상에도 올라가가 내가 여기서 떨어지면은 모든 거 전부 다 그냥 안 보지 않느냐.
에이, 왜 안
그랬더니 우리 애들이 나를 붙잡고 둘이가 그래 남매가 남았는데 엄마 우리도 자식이니까 그냥 우리 보면 우리 보고 살면 안 되겠냐고. 그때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죽는 힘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다. 그러고 내가 정말 그때 대통령한테 편지도 써보고 여러 수십 번 이래 또 썼다가 지우고 썼다가 뒤뜯고 이러다가 정말 그 고통은 말도 못하지. 그래서 우연찮게 진짜 참 여기 모임을 단체를 알아가지고 내가 여와서 그 아픈 마음을 어, 여와가 진짜 둘째 주 토요일 날에 우리 모임인데 여오면 내가 위로를 받고 일주일을 또 살고 또 일주일을 살고 이래 보태 우리 딸이 지금 간지가 지금 한 칠 년 돼요. 칠 년 되는데 이제는 조금 나아지나 그랬지 세월이 갈수록 더해. 더 보고 싶어. 정말 내가 뭐 해준 것만 생각나고 너무 고생시켰다 싶고 제가 아빠 병들고 이러는 거 큰애가 많이 내가 손이 모자라서 뭐 해주고 그 생각나고 참 아직도 마음이 너무 아프고 정말 우리 미망인들은 정말 가정 안 버리고 이렇게 사는 것도 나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이래 우리 전국에 우리 저 미망인들 우리 서울지부 여기 우리 목사님들 우리 회장님 이 정말 단체를 이적지 이끌어 오시고 그런 거 보면 참 대단하고 너무 감사하고 이러지요. 근데 너무 힘든 일이 있어도 그래도 회장님 보고 또 목사님도 저에게 정말 밤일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저 힘 얻고 지금 열심히 지금 이물고 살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우리 전국의 미망인들 정말 너무 힘들고 너무 진짜 참 고통스럽게 살고 계신 분들 많이라 믿어요. 믿어요 저는. 근데 조금 더 참으시고 정부에서도 눈이 있고 귀가 있으면은 저희들 좀 귀 기울여서 이 억울함을 좀 풀어주십시오. 정말 우리 대통령님한테, 문재인 대통령님한테는 정말 우리 저기 명동성당에서 같이 미사를 보면서도 나 그런 기도를 했어요. 이제 문재인 대통령 되면은 우리 미망인들 내 하소연 좀 해야 되겠다 싶은데 뭐 지금 임기가 다 돼가는데도 전혀 그런 말은 전혀 없고, 어? 아직까지 우리 억울함을 이렇게 하나도 못 풀고 있는 그런 실정이고 하니까 참 지금이라도 우리 이 고통을 들어주셨으면 하고, 국회의원님들도 그냥 그 자리에 계시고 맨날 싸우지 마시고 우리 미망인들 귀 기울여서 정말 이 한 좀 풀어주십시오. 정말 진짜 정말 빌고 빕니다. 고통스러운 우리 미망인들 많습니다. 돌아보십시오. 그만할게요. 제가 얼마나 정말 한이 많은지 다음에 또 할게요.
할 말이 너무.